남자를 싫어합니다.
다초 관련돼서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다초를 교육 보낸 지가 지금 2주 정도 됐어요. 괜찮을 줄 알았습니다. 모든 게 순조로울 줄 알았어요. 참 이것도 웃긴 게 다초가 남자를 싫어한답니다. 남자 다람쥐가 아니라 남자 사람을 싫어한대요. <laughs> 남자 사람이랑 머리 긴 여자를 싫어한대요. 오로지 머리 짧은 여자만 좋아한답니다. 귀엽기도 하고 어이도 없고 그렇죠. 당황스럽죠. 교정하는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대요. 그래서 2달에서 길면 3달 더 이상이 될 수도 있고요. 그 정도 걸린답니다. 교육이.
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고 일단 사오긴 했는데, 일로 와봐. 올라와봐. 내려가 볼까? 그렇지. 오, 된다! 된다! <laughs> 됐다! 됐어! 여러분, 샛비 팔아요. 샛비 팔아요. 야, 이러고 한 5분 동안만 있자. 유튜브 각 뽑자. 좋았어. 열일한다. 열일한다! 우리 집 샛비 열일한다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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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<laughs> 야, 너 안 나와? 안 나와? 나와, 나 뭐해? 야, 할 말이 없다, 할 말이 없어. 나는 그렇게 싫어하는 전투복이 너는 그렇게 좋아? 그치? 내가 더 좋지? 지지야, 지지. 알았어? 저기는 안 좋은 냄새가 나는 공간이에요. 응? 저거 안에 들어가는 순간 너는 갑자기 막 추위를 느끼게 될 거고, 그리고 갑자기 배가 고파질 거야. 그리고 아무데나 누워도 잘 수 있을 거야. 그렇게 되면 너도 어엿한 예비 다람쥐 군이 되는 거야. 샛비야, 형이 원래 네 이름 검색 잘 안 하거든? 거의 한 6개월 만에 해본 것 같아. 너 꽤나 유명하더라? 응? 분명히 가르친 건 난데 왜 네가 유명하지? 아, 이거 세상이 너무 불공평해. 역시 샛비야, 이번에도 느껴. 외모 지상주의야. 그치? 대한민국은 썩어 빠져가지고 나처럼 얼굴이 못생기면 아무도 안 알아봐줘요. 너 봐봐. 너 그냥 밥만 먹는데도 사람들이 좋아하잖아. 근데 나 봐봐. 내가 밥 먹는 거 영상 찍어갖고 올려봐. 누가 사람들이 보겠냐?
이게 불공평하단 거야. 이 인생 이거. 밥 먹는 거 영상으로 찍고 있으면 어? 입 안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. 이런 거나 올라오고 댓글에. 너 밥 먹는 거 봐봐. 샛비 혓바닥 귀여워요. 이거 봐, 얼마나 억울해 나는. 그치? 형은 이런 게 마음에 들지 않아. 이런 불공평한 세상. 이런 미운 놈 떡 하나 더 먹어라. 뿅! 일로와. 가슴. 어딜 갔어요? 야, 너 털찐 거지? 가슴살이 그 정도 되면은 오야. 샛비. 어이구! 샛비. 어이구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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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봐봐. 봐봐. 아니, 봐봐. 멍청아. 아니, 너 피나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. 아니, 너 조준 좀 잘해. 조준 좀! 남자 화장실 안 가봤어? 조준을 잘하라고? 샛비, 여기. 여기. 자, 들어가. 오구. 여기. 잠옷이 마음에 들어? 어? 꽤 좋아하네. 어? 좋아하네, 진짜로? 마음에 들어, 진짜로? 자, 이거 봐요. 다초가. 아이고, 카메라 무서워. 잘 왔잖아, 아까는. 야, 너 이거, 너 오늘 갑자기 잘 오는 거, 어? 그래. 왜 저래, 갑자기 또. 아, 응아 마려웠구나. 아이고, 불쌍해라. 다초한테 쫓겨났어. 오늘 거기 들어가서 자. 다초가 샛비를 지금 3번이나 쫓아내서 뭔가 이유가 있겠거니 생각하고 뚝배기를 하나 더 사왔습니다. 이게 가장의 무게다. 우리 집도 그랬어. 아빠는 엄마가 뭐라 하면은 찍소리도 못했거든? 원래 다 그런 거 같아.
우리도 남자로 태어난 이상 이것은 받아들여야 하는 숙명이야. 와, 엄마. 너는 다초가 먹고 남은 찌꺼기 먹어. 어디 뭘 잘했다고 지금, 어? 여자가 화났으면 그냥 남자가 잘못한 거야, 이 새끼야. 그러니까 네가, 어? 애를 못 낳지. 그래서 나도 애가 없죠? 예비군 다녀왔는데 모르겠어요. 저는 애들이 보고 싶었는데 애들은 저를 보고 싶어 했는지 궁금합니다.
Tomorrow.
아이고, 다쳐. 예비군이 빡세긴 빡세요, 요새. 목이 나갔네, 목이. 아, 감기 걸렸을 때 가능한 성대모사가 있었는데. 여러분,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? 너 왜 가슴, 야, 뭐. <laughs>